십이월 이십팔일 화요 저녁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요, 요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가 여덟 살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여덟 살 때가 혹시 기억나십니까? 여덟 살 때 무엇을 하셨는지 생각나십니까? 저는 여덟 살 때를 기억해 보면 손수건을 가슴에 달고 국민학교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그 어린 여덟 살의 나이에 왕으로 세워지고 무려 삼십일 년 동안 다윗의 길을 본받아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시야 왕이 어떤 일을 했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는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아멘. 요시야는요, 왕이 된 지 여덟 번째 해, 성경은 아직도 어린 나이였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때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요시야 통치 십이 년이 되는 해에는요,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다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사 장 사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아멘. 요시야는요, 왕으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명령을 내립니다. 그것은 바알 신들을 섬겼던 그 제단을 헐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요시야는요, 그 제단 위에 있었던 분향단들도 부수게 합니다.
아세라 목상들, 또 아로새긴 우상들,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라, 그렇게 명령을 내리고요. 그 가루들을 그 제단에서 제사 드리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없애버린 것입니다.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만들고자 결단한 것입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제가 정리하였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제사장 힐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아멘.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신 일을 행하였던 요시야는요, 이 정결운동이 끝나고 나서 무엇을 했는가 보니까 성전 수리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제사장 힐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이 율법책은요, 신명기 삼십일 장에 보면 성전에 비치하였던, 성전에 두었던, 언약궤 곁에 보관되었던 율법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책을요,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나 또 아몬과 같은 악한 왕들이 다른 곳에 치워버렸다가 잊혀져 버렸고 잃어버렸던 율법책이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살았는지 잘 볼 수 있는 구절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았는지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말씀이 없는데 모르고 산 것입니다. 말씀이 없어도 깨닫지 못하는 삶을 살았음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요시야 왕을 통하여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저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주일에만, 교회 올 때만 들고 다니는 책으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마치 잃어버린 율법책과 같이 어디에 뒀는지 모르고 그렇게 잊혀버리고 잊어져, 잊혀지고 잃어버리는 그런 책이 혹시 성경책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요시야 왕은요, 잊혀졌던, 잃어버렸던 그 율법책을 찾고 그 율법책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아십니까? 자신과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뜻에서 얼마나 많이 벗어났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자신들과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과 얼마나 상관없는 삶을 살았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옷을 찢고 통곡하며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우리에게 쏟으신 하나님의 진노가 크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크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쏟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쏟으신, 쏟아졌다라는 성경의 뜻은요, 금속이 녹아내린다라는 뜻입니다. 그 딱딱한 그 쇳덩어리가 녹아내릴 정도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무서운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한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언약, 새로운 약속을 세우게 됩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요시야 왕은요, 말씀을 통하여 참된 회개를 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결단, 새로운 언약을 세웁니다. 이 언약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이 언약에 참여하도록 만듭니다. 이 언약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겠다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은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 말씀을 읽고 들음을 통하여서 참된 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참된 회개가 일어났을 때 새로운 언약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을 다 제거하는 개혁이 일어납니다. 그 개혁을 통하여 요시야가 사는 날 동안에 모든 백성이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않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역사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됐습니까? 잊혀졌던, 잃어버렸던 율법책을 찾게 됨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시 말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책이 단순히 교회 갈 때만 들고 가는 책이 아니라 정말로 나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그 말씀이 읽혀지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가 일어나고요. 회개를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제거하는 개혁이 일어납니다. 그 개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요, 새로운 언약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께 복종하게 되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은혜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시 말씀을 붙드시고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들으심으로 참된 회개가 일어나고 회개를 통하여 새로운 언약이 세워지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다 제거함으로 하나님께 복종하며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 이 저녁에 다시 말씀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충만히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드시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덟 살의 왕이 되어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던 요시야 왕을 통하여 하나님, 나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성전 정결 운동을 통하여 잃어버린 말씀을 찾고 회개하며 언약을 세운 것처럼 나의 삶과 가정과 일터에서 깨끗게 해야 할 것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찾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다시 새로운 언약을 맺을 수 있도록, 세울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시며 오늘도 이 저녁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있음을 알게 하사, 하나님, 그 요시야 왕이 여덟 살의 왕이 되어서 다윗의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게 하시고 성전을 깨끗게 함을 통하여 잃어버렸던 율법책을 찾게 하시고 그 잃어버린 율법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져 있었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던 삶을 살았는지 알게 하셔서 회개할 때 새로운 언약을 세우고, 또한 하나님 요시야의 삶과 그 가정과 모든 백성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 이 저녁에 다시 한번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을 듣게 하심으로 정말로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 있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주신 그 성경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어떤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지, 우리 가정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오늘 다시 한번 새로운 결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매일매일 말씀을 붙들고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매일매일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들이 떠나가게 되는 깨끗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리함으로 정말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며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일이 하나님 여덟 살의 왕이 되었던 요시야를 통하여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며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뒤돌아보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여덟 살보다 더 못한 믿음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신앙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되었어도 하나님 결단해야 할 것을 결단하지 못하고 하나님 정말로 헌신해야 할 것을 헌신하지 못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한번 회개하며 새로운 언약을 세우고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다 제거하게 하시고 다시 말씀을 찾고 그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언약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잘하였다 칭찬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하오니 이 밤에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결단을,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기도하실 때는 우리 휄로쉽 교회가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세우신 김대영 담임 목사님 온전한 회복과 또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도록, 담임 목사님 안 계신 동안 교회 안의 모든 일들이 형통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특별히 이제 십이월의 마지막 예배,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예배를 이제 드릴 것입니다. 성탄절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 송구영신 예배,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고 모든 소그룹과 사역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또 성도들의 육신의 연약함과 영혼의 갈급함 속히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삶 속에 소망을 붙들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그렇게 한 번 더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휄로쉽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덮어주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참된 회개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회개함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새로운 언약을 세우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성장하고 성숙해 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우신 김대영 담임 목사님 이제 안식년을 마치고 또 새로운 사역을 위하여 복귀하십니다. 온전한 회복을 덧입혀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셔서 하나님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안 계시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 교회 안에 모든 일들이 형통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함을 통하여 예배 가운데 나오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입게 하시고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 새로운 결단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소그룹, 모든 사역들 은혜가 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람의 지혜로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이 모든 일들, 이 모든 모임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육신의 연약함과 영혼의 갈급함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기도하는 성도들 위해 피 묻은 손으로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영혼의 갈급함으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는 성도들 위해 하나님 말씀의 위로와 말씀의 소망을 주셔서 말씀 붙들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상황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만 하나님 불가능이 가능케 되어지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세상에 나타낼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늘의 위로와 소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온전히 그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여덟 살의 왕이 되었던 요시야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 어린 나이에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어린 나이의 왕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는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을 제하여 버리는 역사를 보게 하시고, 그때 참된 회개와 하나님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됨을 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잃어버린 말씀, 잃어버린 율법, 잃어버린 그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와 다시 새로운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그런 인생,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책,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듣고 하나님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새로운 은혜, 우리의 삶의 새로운 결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